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제주도의 멋진 여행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아름다운 명품 수국길도 있고 세상 시원한 동굴하고 기분 좋은 족욕 체험까지 가능한 곳입니다. 이곳은 바로 일출랜드인데 이번에 가족들과 같이 제주도 여행을 하고 왔는데요. 너무 만족했던 곳이라서 우리 구독자님들께 소개해드립니다. 제주도 가족여행으로 가기 좋은 곳을 찾으신다면 이번 영상 참고해보시고 꼭 다녀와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일출랜드인데요. 일출랜드는 제주특별자치도 서귀포시 성산읍 중산간 동로 4150-30으로 찾아가시면 되는데요. 성인 12,000원, 경로 10,000원, 청소년 8,000원, 어린이 7,000원의 입장료가 있습니다. 일출랜드 같은 경우는 워낙에 넓은 부지에 다양한 즐길거리가 있는 곳이다 보니까 대략 3시간 이상 잡고 방문하시는 걸 추천해드리는데 정말 넓은 곳이다 보니까 지도를 하나 들고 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추가로 일출랜드가 좋았던 것이 무장애 여행이 가능해서 유모차나 휠체어로 이동이 가능한데요. 저는 막내 딸내미가 어리다 보니까 유모차로 같이 돌아다녔습니다. 사실 제주도 여행을 하면서 짐이 많아지면 부담이라서 유모차는 가지고 가지 않았는데 일출랜드에서 대여가 가능해서 막내 딸내미는 유모차에 태우고 일출랜드를 다녔습니다. 일출랜드는 새로운 태양이 떠오르는 휴식 공간이라는 주제로 설립되었는데 제주 토종 동백나무라든지 비자나무를 포함한 60만 봉의 식물을 관리 보존하고 있는 곳인데요. 제가 일출랜드의 다양한 즐길거리를 자세하게 소개해드릴게요. 일출랜드 즐길거리 첫 번째는 수국길입니다. 일출랜드에 들어가서 오른쪽으로 가면 화석원이 나오는데 화석원에 이렇게 아름다운 수국길이 조성되어 있습니다. 제주도가 수국이 유명하긴 한데요. 일출랜드의 수국은 정말 명품이었습니다. 산책길을 따라서 조성되어 있는 수국길이었는데 이렇게 멋진 수국길을 오롯이 우리 가족들끼리 즐길 수 있었습니다. 심지어 저희는 주말 오후에 방문했는데 이렇게 여유있게 풍성한 수국들과 같이 다양한 사진 찍기에도 정말 너무 좋았습니다. 일출랜드의 수국은 색도 정말 진하고 다채로운 색상이 인상적이었는데요. 수북수북한 수국이 보기에도 너무 좋더라고요. 아이들도 이렇게 화려한 수국들을 보니까 기분이 좋아진 듯 하고요. 일출랜드에서 다른 곳 안 가고 이곳만 가더라도 정말 잘 왔다고 생각이 들 만큼 이곳은 제주도 수국 명소 1tier이니까 7월에 방문하신다면 이곳에서 멋진 사진 찍어보시기 바랍니다. 일출랜드 즐길거리 두 번째는 미천굴입니다. 미천굴은 총 1700m 중에서 365m 구간을 개방하고 있는 곳인데 이곳은 여름에 꼭 가봐야 합니다. 미천굴은 입구 근처에만 가도 서늘한 한기가 감싸는 곳이기 때문에 여름에 이곳만한 곳이 없습니다. 이곳은 에어컨을 18도로 맞춘 것처럼 내부는 정말 서늘하니까요. 어린이나 어르신분들은 가벼운 외투를 가져가시는 걸 추천해드립니다.
저도 미천굴에 있는 시간이 길어지다 보니까 외투 생각이 좀 나기도 했었거든요. 어쨌든 저는 아이들과 같이 안쪽까지 들어갔다 왔는데요. 동물 내부에 화려한 조명이 있기도 하고 중간중간에 포토존에서 사진 찍는 재미도 있습니다. 미천굴은 학술적, 관광적, 문화적 가치를 간직한 중요한 자원이기도 한데요. 특히나 원초적인 암흑의 지하 공간은 인간의 본질하고 미래에 대해서 사색하고 추상하는 창조의 공간이 되기도 합니다. 미천굴은 도시에서는 맛볼 수 없는 절대 자연미를 느낄 수 있는 공간인데요. 미천굴의 입구는 천정 함몰에 의해서 형성되었고 비교적 천정 두께는 얕은 편입니다. 미천굴은 SBS 예능 런닝맨 촬영 장소로 유명하기도 하고요. 일출랜드에 가시면 여름에도 냉기를 느낄 수 있는 미천굴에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일출랜드 즐길거리 세 번째는 족욕카페 쉬멍입니다. 미천굴에 나와서 오른쪽으로 50m 정도 가면 족욕카페 쉬멍이 나오는데요. 이곳에서는 기분 좋은 족욕 체험을 할 수 있습니다. 족욕 체험은 대략 30에서 40분 정도 소요되는데 체험 비용은 12,000원이고요. 사전에 예약을 하고 방문하셔야 합니다. 저희는 아이들과 같이 족욕 체험을 했는데 아이들은 족욕 체험이 처음이었지만 정말 좋아하더라고요. 족욕 카페 쉬멍 내부는 앉아만 있어도 힐링할 수 있는 공간으로 되어 있는데 자리에 앉아 있으면 입욕제하고 스크럽 그리고 로션하고 수건을 가져다 주십니다. 깔끔한 내부에서 족욕 체험을 하다 보니까 기분이 정말 상쾌해지는데요. 따뜻한 물로 피로도 풀어주고 입욕제의 향기로운 향도 긴장감을 풀어주는 기분이었습니다. 앉아서 힐링하고 있으면 족욕하면서 마실 음료도 준비해 주시는데요. 아이들과 같이 먹을 만한 음료를 준비해 주셔서 음료수를 마시면서 따뜻한 물에 발을 담그면서 편안하게 쉴 수 있습니다. 선생님께서 족욕을 어떻게 해야 하는지 자세하게 설명해 주시기도 하고 막내 딸내미를 위한 배려도 해주셔서 20개월 어린 아이와 같이 족욕을 할 수 있었습니다. 일출랜드에 가시면 쾌적한 공간에서 힐링할 수 있는 족욕 카페 쉬멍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일출랜드 즐길거리 네 번째는 야자수 산책로입니다. 이곳은 산책을 하다 보면 만날 수 있는 곳인데 우리나라에 이런 이국적인 풍경이 있었나 할 곳입니다. 야자수 산책로에는 다양한 아열대 식물들이 자라고 있는데요. 우리나라에서 보기 힘든 이국적인 식물들을 감상할 수 있어서 마치 해외로 여행 온 듯한 기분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저는 제주도 장마 초기에 방문해서 비가 오락가락 하는 날 방문했는데 맑은 날에 방문하면 조금 더 해외에 온 듯한 이국적인 풍경을 느껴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합니다. 야자수 산책로를 따라 걷다 보면 다양한 아열대 식물들의 향기하고 분위기를 느낄 수 있는데 우리나라에 이런 곳이 있었나 할 곳입니다. 저는 제주도에 정말 여기저기 많이 가봤는데요. 일출랜드의 야자수 산책로가 제주도에서 가장 이국적인 풍경을 볼 수 있는 곳이었지 않나 할 정도로 정말 멋진 곳이었습니다. 이런 쭉쭉 뻗은 야자수 산책로를 따라서 인생사진도 찍을 수 있으니까요. 일출랜드 야자수 산책로도 꼭 같이 가보시기 바랍니다. 일출랜드 즐길거리 다섯 번째는 제주 종갓집 초가입니다.
사실 이곳은 앞에서 소개해드린 수국길에서 연결되는 곳인데 이곳에서 제주도 전통 초가집을 구경할 수 있습니다. 제주 종갓집 초가는 제주도의 전통적인 초가집인데요. 옛 제주 사람들의 생활을 엿볼 수 있는 곳입니다. 초가집 내부를 둘러보면서 전통 가옥의 구조하고 생활 방식을 이해할 수도 있고 제주도의 전통하고 역사를 느낄 수 있는 특별한 장소이기도 합니다. 이곳은 아이들과 같이 가볍게 둘러보면서 사진 찍기 좋은 곳이니까요. 일출랜드에 가시면 제주 종갓집 초가에도 꼭 가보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해서 가족여행으로 가기 좋은 곳 제주도 일출랜드에 대해서 소개해드렸는데 어떠셨나요? 자연의 아름다움, 시원한 동굴, 편안한 족욕, 이국적인 산책로, 그리고 전통 초가집까지 모두 즐길 수 있는 일출랜드에서 가족들과 함께 행복한 시간을 보내시기 바랍니다. 일출랜드에서는 그 밖에도 선인장 온실이라든지 해녀 연못 등등에서 천천히 산책하면서 둘러보기 좋은 곳이니까요. 제주도 여행을 하신다면 각기 다른 매력을 지닌 일출랜드에 꼭 한번 방문해 보시길 추천해드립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특별한 제주도의 여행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내용이 괜찮았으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그리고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빵이네가 구독자님들의 즐거운 여행을 응원합니다. 빵이네 여행은 계속됩니다. 감사합니다.